기존의 경북선 철로 위에 토공을 6m 정도 올려 노반을 만드는 계획이 공개되자 상주에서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생활권이 다 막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시내에 벗어난 우회를 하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다가 이 자리에다가 그대로 토성을 쌓는다 하니까.
철로는 원래 상주시 동쪽 외곽을 지났습니다. 하지만 도심이 확장되면서 철로 너머에도 아파트와 학교가 생겼고 안전을 위해 펜스가 길게 이어지면서 도심은 동서로 갈라졌습니다. 경북선 철로 주변의 주택가는 지금도 이렇게 펜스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여기에 토성이 올라갈 경우 심리적 단절을 넘어 시각적, 물리적 단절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참다 못한 상주시 번영회와 통장연합회가 토공 구간을 교량 구간으로 바꿀 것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국민권익위에 제출했습니다. 열흘 만에 주민 3,000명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3분의 1 이상이 성 밖의 인원이 돼요. 이게 왕조 상주를 없애려고 하는.
상주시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노반을 토공에서 교량으로 변경하면 공사비가 늘 수밖에 없는데 예산이 15% 이상 증가할 경우 타당성 조사를 다시 받아야 하는 등 KTX 중부내륙철도 사업 전반이 뿌리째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주시는 비용을 최소화하면 300억 원 정도의 교량화가 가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총공사비 1조 6천억 원의 2% 남짓이지만 문경과 김천 등 다른 구간의 공사비 증액과 맞물려 국토부 설득이 쉽지는 않습니다. 상주 지역 단체들은 권익위와 국토부는 물론 지역 정치권을 상대로 도심 구간 교량화를 촉구하고 집회 등 단체 행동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